안녕하세요, 예린이에요.
안녕하세요, 학규예요.
오늘은 특별히 게스트를 한 분 모셔봤는데요.
누가 오시죠? 두근두근.
자, 박수 치면 등장할게요. 와!
우와. 네, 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원장님, 이분을 보셨을 때 여기 왜 오셨을까요?
글쎄요. 제가 뭐 이런 분들 아주 많이 봤는데 뭐 M자 때문에 오셨죠? 그죠?
네, 제가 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.
예.
<laughs>
네, 맞습니다. 탈모에 관한 궁금한 것들을 파헤쳐 볼 건데요. 일단 탈모 유형부터 볼까요, 원장님?
네, 탈모는 남자는 이제 1부터 7까지 나눠요. 그러니까 7이 완전히 없으신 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1이 거의 정상이라고 보는데 우리 환자분은 요 정도라면 타입 3 아니면 4 정도 되세요. 타입 3이라는 건 이렇게 M자가 좀 올라가고 밀도가 좀 적어지는 걸 얘기하는데 수술로 여기는 좀 메꾸셔야겠고요. 그다음에 여기 좀 밀도가 좀 떨어지셔.
질문 전에 가볍게 웃고 시작할 건데요.
네.
준비되셨나요?
네.
네. <laughs> 바로 탈모 이행시 짓기입니다. 자, 원장님부터 탈.
와. 야, 이거 있었어.
탈.
탈탈 털어도 모발이 없다.
모. 와!
이거 내가 부담되는데 지금.
이사님. <laughs> 저도 부담돼요.
네.
자, 탈.
탈모라고 놀리지 마라.
모.
뭐 보니까 너도 탈모네?
네?
오, 센스!
우리만 해?
네, 자, 넘어갈게요.
한번 해주세요. 다 탈?
탈모 여러분, 모자가 있어요.
뭐.
이번에 본격적으로 질문 들어갈게요. 탈모는 가족력이 있을까요, 원장님?
가족력이 있죠. 유전이라는 건 100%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가까운 친족 내에 한 명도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M자로 파이고 그 다음에 밀도가 적어진다면 요건 가족력이 있을 수 있는 유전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사님은 어떠세요?
특히 저는 앞머리를 많이 좀 내려요. 왜냐면 올백을 하고 싶은데 이게 M자가 많이 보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콤플렉스가 좀 있어서.
사연자분과 같은 M자 탈모를 위한 적절한 치료법이 있을까요?
네.
와우.
여기 우리가 요 코부터 눈썹 요 길이와 요 길이를 같이 보는데 약간 더 위로 있죠?
오.
그래서 여기도 약간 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. 어렸을 땐 여기 머리가 있었을 것 같고, 예, 요게 이제 모낭이 죽은 거예요.
네, 있었어요. <laughs>
모낭이 죽은 거는 다시 생성되지 않습니다.
보통 이렇게 우리 타입 3 정도의 탈모증 환자분들은 대략 3,000에서 3,500개의 머리카락을 심으시면 아주 예쁘게 잘 치료가 될 수 있고, 요 뒤쪽에 보면 지금 밀도가 좀 많이 떨어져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술 이후에 약을 드셔가지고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럼 요즘 탈모 디자인 트렌드가 있을까요?
어떻게 환자분은 어떤 모양을 원하시죠?
일단 젊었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젊은 사람들을
네, 요즘에 한 10% 정도에서 남자분들도 계란형의 머리, 얼굴을 갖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가끔씩 생기고 있어요. 그래서 크게 보면 예쁜 모양이 좋다 그러면 이걸 약간 둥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른다면 전문의한테 물어보신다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직장인들은 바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한가요?
네, 거즈 같은 거 그냥 당일날 붙이고 다음날 떼시면 되겠고, 머리는 다음날부터 감습니다. 네, 그래서 세안도 당연히 하실 수 있고요.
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뒤에서 빼는 것도 좋은데 여기 수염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모낭을 할 수도 있나요?
되게 앞서가시는 생각이네요. 그리고 되게 자유로워요. 몸에 털 많잖아요. 겨드랑이도 있잖아요. 왜 안 할까요? 여기는 털을 왜 안 할까요?
글쎄요.
뿌리가 달라서?
왜 안 하냐면 여기 있는 걸 여기 심으면 되게 잘 나요.
아, 까끌까끌.
잘 나요. 근데 왜 안 하냐면 여기에서 뒤를 뽑으면 머리 가릴 수 있는 흉을 가릴 수 있는 머리카락이 있는데 여기는 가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흉이 있잖아요. 겨드랑이도 할 수 있는데 아직 그거를 시도해 본 사람은 제가 못 봤어요.
냄새 나는 거 아니야?
그렇지만 우리 환자 <laughs> 머리카락이 심어질 때는 거기에 있는 땀샘하고 부숙기가 같이 가기 때문에 아무도 여기 있는 거를 심어가지고 냄새가 나는지를 확인해 보지는 않았지만 가능성이 있어요. 네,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가릴 수 있는 머리카락, 그 다음에 질이 좋은 머리카락은 후두부에 있기 때문에
맞아요. 제가 <clears throat> 젊었을 때 진짜 숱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너무 이제 머리만 보였어요.
유전적인 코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나 이 머리가 지금 빠지고 있나요? 물어봐요. 저한테.
그것도 궁금해요.
네, 이거 지금 빠지고 있나요? 아니면 스톱했나요? 그거는 정답은 God knows. 아무도 몰라요. 이게 뭐 급성형 탈모증도 아닌데 남성형 탈모증이 빨리 진행이 되는가는 거기에 대한 데이터는 없어요. 그게 사람에 따라, 유전에 따라, 가족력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어느 정도, 얼마나, 얼마나 빨리, 요거는 아무도 알 수 없다. 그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.
그럼 탈모 치료를 하고 나서 모자를 쓰는 게 좋을까요?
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. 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심은 머리카락이 모자 쓰고 벗을 때 빠지지 않게만 잘하면 돼요. 그러니까 모자는 쓰시는데 조심해서 쓰면 되고, 가발 쓰신 분들이 수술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가발 쓰고 수술했을 때 가발을 쓰느냐 안 쓰느냐, 오랫동안 안 쓰는 게 좋긴 좋아요. 가발은 모자하고 다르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줄이고 쓰고 벗을 때 심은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게 한다. 그러면 가발도 쓰셔도 됩니다.
그럼 이 밖에 주의사항은 없을까요?
네, 얼마나 걸릴까요? 심은 머리가 효과를 나타내는 게
1년?
제 주변 사람들도 얘기하는 게 1년 얘기해요.
다들 알고 있더라고요. 이제 공부를 많아가지고 아니 여기 심었던 데가 이렇게 맨들맨들해지고 아무런 구멍이 없는데 머리카락이 올라오나를 보통 두 달째 다 물어보세요.
너 찍었어?
근데 그거 좀 조심하시면 될 거예요. 심리적으로 사실은 굉장히 무서워들 많이 하시거든요. 애기들이 치아가 한번 빠졌다가 영구치가 올라오는 거하고 똑같은데, 그거는 머리를 심고 한 달부터 석 달 동안 머리가 빠지는 시기를 얘기하거든요.
모발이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, 병원 선택 기준을 되게 궁금해 하세요. 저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병원 선택 기준이 있을까요, 따로?
그건 되게 주관적인 것 같습니다. 선택하는 기준은 되게 주관적인데, 모발은 혼자 심는 게 아니거든요. 머리를 떼어내 가지고 하나씩 분리해 가지고 상온에 있다가 빨리 심어야 돼요. 왜냐하면 떼어가지고 상온에 노출되면서부터 생착률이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두 번째는 아까 우리 환자분이 창조적으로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, 이런 창조적인 공부도 많이 하는 병원이 낫지 않을까. 과거의 방법을 계속해가지고 한다면 더 이상 발전은 없었을 거고 아마 생착률이 지금처럼 많이 좋아지지는 않았을 거예요. 좀 공부 많이 하는 병원이 필요하지 않을까. 그런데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라포라고 생각합니다. 라포가 환자와 의사의 관계라고 생각하는데, 라포가 좀 틀어지기 시작하면 조금만 안 좋아도 이건 꼬투리로 자기가 너무 마음에 안 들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라포도 상당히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일단 머리가 있다가 없으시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겠어요. 오늘 내용이 아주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남기세요.